안녕하세요. 만개의 레시피에서 셰프로 활동하고 있는 아이해피입니다. 저에게 요리란 소통과 관계의 매개체입니다. 가족들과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소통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제가 요리의 과정을 블로그와 만개의 레시피에 기록했더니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통해 많은 분들을 알게 되고 제가 지금껏 하지 못했던 새로운 경험과 체험을 많이 하게 되었거든요. 요리를 통해 갱년기도 모른 채 지금은 즐겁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흔한 애호박으로 간단하게 덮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호박 좋아하는 딸이 특히 좋아하는 요리인데요. 다른 재료가 필요 없고 호박이랑 계란만 있으면 돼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같이 만들어 보세요. 호박 양쪽 끝은 자르고 얇게 썰어주세요. 이 정도만 쓰면 될 것 같아요. 속은 안 쓰고. 네. 팬에 올리브유를 먼저 넣으셔서 호박 넣어줄게요. 소금이랑 후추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골고루 다시 섞어주세요. 타지 않게만 주의하면서 너무 많이 익히면 물컹거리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러지 않게 살짝만 익혀주세요. 호박이 어느 정도 익으면 이 계란을 넣을 자리를 마련할 거예요. 동그랗게 구멍을 내서 그 안에 계란을 넣어주면 됩니다. 계란 넣을 자리를 마련하고 계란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뚜껑을 계란이 익을 만큼만 덮어줄게요. 계란이 어느 정도 익으면 접시로 옮겨 담아 볼게요. 접시에 밥을 넣으시고요. 잘 익은 호박을 올려주면 됩니다. 그대로 드셔도 맛있는데요. 간장을 살짝 두르거나 참기름 뿌려주시고 깨소금도 고소하게 뿌려주세요. 호박 하나로 만들 수 있는 10분 뚝딱 recipe 꼭 따라 만들어 보세요.
아, 드세요.
와.
저기.
아니, 입에 나 다 먹고 얘기해야겠다.
그리고 부드러워서 진짜, 예, 드시기 좋을 거예요. 그리고 소화도 진짜 잘 되고 딸 친구들 왔을 때 이거 진짜 해줬거든요. 안 먹을 줄 알았어요. 야채만 있으니까.
애호박이니까.
근데 다 맛있다고 가게 차려도 된다는 말까지 들었습니다. <laughs>
입에 넣자마자 애호박 그 향이, 달큰한 향이 확 맴도는 게 너무 좋아요.
나 recipe 훔치고 싶다.
아, 너무 간단하죠?
먹자마자 맛있어.
음,
평상시에 애호박을 항상 구워 먹고 하는데 너무 원래 좋아하는데 오늘은 또 계란까지 같이 섞여 있으니까 고소한 맛이
아, 네네. 네, 맞아요.
아니, 뭐 들어갔다고?
더.
그리고 이제 호박이 겉에 부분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살짝 쫄깃하다, 그러니까 좀 그 껍질 느낌? 네네.
초간단 요리의 최고인 것 같아요.
네.
아니, 원래 초간단 요리면 맛도 좀 간단하잖아요.
<laughs> 드세요. 아,
초간단인데 깊어요. 너무 맛있다.
호박이 맛있어서 그래요. 여름에 호박, 네, 호박 많이 드세요.
<laughs> 감동했어요.
네네.
아니, 호박값이 싸져서 이거
네, 맞아요.
오늘 하세요.
저 있어요.
그냥 진짜.
삼식이, 삼식이.
바로 할 거예요, 오늘.
그래서 제가 두 번째 했던 거는 여기에다가 이제 계란 대신에 두부 소보로 해가지고 그거를 올려도 돼요.
네. 저 먹을만?
아, 소보루.
너무 간단한데 영양도 너무 많고요.
맞아요.
아이들한테 이런 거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집에서 바쁠 때 간단하게 만들기에 진짜 영양도 좋고 애호박는 게 진짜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요리 못 하셔도 할 수 있을 것 같죠?
네, 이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다.
<laughs> 네. 만개의 레시피와 IF 기억해 주세요.